조달청 공공조달을 활용한 사업을 계획하고 있는 중소사업자 여러분께 조달행정의 모든 업무를 지원하고 있는 조달행정TV의 동탄행정사입니다. 중소기업의 공공조달 시장 진출을 위한 첫 번째 과정이 나라장터의 입찰 참가 자격 등록 신청입니다. 나라장터 등록은 물품 제조, 공사 및 용역으로 구분되어 진행되는데, 오늘부터 물품을 제조하여 공급하는 제조업체를 기준으로 입찰 참가, 자격 등록 신청을 위한 사전준비와 절차에 대해 알아보고자 합니다. 오늘은 그 네 번째 과정인 목록정보 시스템에 계약하려는 물품 목록 번호를 부여받게 되는 물품 목록화와 관련된 내용을 설명하려고 합니다. 앞서 살펴본 공장 등록, 중기관, 경쟁 제품의 직접 생산 확인 증명서 발급, 그리고 일반 제품의 제조물품 등록 과정은 나라장터의 조달업체로서 입찰 참가, 자격 등록증을 보유하기 위해 진행해야 할 사전 필수 구비 서류 준비 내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조달업체로서 입찰 참가 자격 등록을 마무리하셨다면 그 다음의 단계로 목록정보 시스템을 통해 등록업체가 판매하고자 하는 제품에 대해 조달 시스템상의 고유한 식별번호를 부여받기 위한 물품 목록화 과정을 진행해야 합니다. 여기서 제품의 고유한 식별번호를 부여받는다는 것은 사람으로 치면 주민등록번호를 부여받는 것과 같은 개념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목록정보 시스템의 물품 목록화 작업을 완료했다는 것이 곧 나라장터 종합쇼핑몰에 등록이 되었다는 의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즉, 목록정보 시스템의 물품 목록화 작업은 사실상 최종 목표인 나라장터 종합쇼핑몰, 벤처나라, 혁신장터 등의 상품을 등록하기 위한 사전 단계라고 이해하셔야 합니다. 물품 목록화 신청은 조달청의 목록정보 시스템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목록정보 시스템에서 목록화 요청을 하게 되면 우선적으로 품목 등록과 품명 등록이라는 카테고리가 나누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물품 목록화를 진행하기 전에 우선 품명 등록과 품목 등록의 차이를 알아야 합니다. 물품 목록 번호는 물품 분류번호와 물품 식별번호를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서 물품 분류번호가 품명을 의미하고 물품 식별번호가 품목을 의미합니다. 살균제를 예를 들어 설명하면 위와 같습니다. 살균제의 목록번호는 분류번호 8자리 숫자와 식별번호 8자리 숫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분류번호는 제품의 기능, 용도, 특성을 보여주는 것으로 화학제품이면서 첨가제이고 구체적으로 살균제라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식별번호는 살균제라는 품명 중에서 내가 생산하는 살균제 제품이라는 품목을 구별해주는 일종의 고유한 바코드입니다. 그러나 내가 물품 목록화하려는 살균제가 한 가지 종류라면 이것으로 끝나게 되는데, 같은 살균제이면서 여러 가지 종류의 품목을 목록화하려고 하면 각 종류별로 목록화를 진행해야 하고 당연히 이 품목들 간의 식별번호는 달라지게 됩니다. 이렇게 살균제라는 물품 목록 번호가 부여받게 되고, 다음에는 살균제 중에서 용도, 재질, 형태에 따라 만약 가정용 살균제, 공업용 살균제 등 세부 품명으로 나누어지면 이에 따른 세부 품명 번호를 마지막으로 부여받게 됩니다. 대부분 물품 분류 번호에 1, 2, 3 등의 숫자를 붙여 세부 품명 번호를 부여받고 있으며, 향후 나라장터의 구매 입찰 공고문의 상세 보기를 클릭하면 세부 품명과 세부 품명 번호가 표시되는데 해당 품목에 대해서만 다수 공급 자계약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용어 구별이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다면 이제 목록화 요청을 진행하면 됩니다. 목록 정보 시스템에서 품목 등록을 클릭하게 되면 품목 등록 방법을 선택하게 됩니다. 추천 분류 등록과 참조 등록 등이 나오지만 대부분 추천 분류 등록을 통해 진행하면 됩니다. 추천 분류 등록은 분류번호를 모르는 경우에도 검색어에 업체에서 등록하고자 하는 제품명을 입력해서 분류번호를 확인하게 됩니다. 이렇게 제품의 분류번호를 확인하게 되면 업체가 등록하려는 제품에 대한 실질적인 내용을 기재하게 되는데, 사용자 정보와 활용용도 기재란이 나오게 되면 특히 활용용도 구분에 다수 공급 자계약용으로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업체에서 등록하고자 하는 제품에 대해 제품의 모델명, 제품의 이미지, 사진, 기본정보, 개별 속성 등을 기재하고 제품에 따라서는 인증서, 신고서, 검사성적서 등 필수 서류를 제출해야 합니다. 이상과 같은 내용을 모두 기재한 후 요청 버튼을 눌러 제출하게 되는데, 이 전체 기재 내용을 조달청이 요구한 기준에 맞춰 제출하는 게 쉬운 과정은 아닙니다. 반드시 사전에 목록 정보 시스템에서 꼼꼼하게 체크해서 서류나 내용을 준비하는 게 필요합니다. 물품 식별번호는 요청한 이후 평균 8일 내외의 기간이 소요되며 기재 내용이 부족하거나 잘못 기재되었을 경우 보완 요청을 받게 되고, 이 경우 보완하여 제출한 날로부터 다시 8일 내외가 소요됩니다. 공장 등록, 직접 생산 확인 증명서 발급 또는 제조물품 등록, 그리고 물품 목록화 단계까지 준비가 되었다면 드디어 우리 제품을 나라장터 종합쇼핑몰에 등록을 할 수 있게 됩니다.
多くの選手たち が登場されてまいりました。また、動線の 他にもア ズベストランドや。
조달행정TV는 조달 전문 행정사인 동탄행정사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조달업체 등록과 나라장터 종합쇼핑몰, 벤처나라, 혁신장터 등의 물품 등록 등 조달행정의 전체 과정에 대해 지원하고 있습니다. 조달행정과 관련한 모든 절차와 서류 준비에 대해 동탄행정사와 함께 하시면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